대중교통에 보면은 핑크색으로 임산부 지정석 이런 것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혔는가 싶을 정도로 그 세월이 좀 지났죠. 그런데 또다시 임산부 지정석을 가지고 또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그 출발은 광주 도시철도입니다. 이제 광주 지하철 그러는데 광주에는 그 칸이 4칸짜리 도시철도가 있습니다. 그러니 좌석도 그렇게 많지는 않죠. 이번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 칸이 이렇게 4개가 있는데 한 칸마다 두 자리가 임산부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도시철도 4칸 전체에서 8자리가 임산부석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미 임산부 보호를 해야 한다, 여기에는 다들 동의를 하면서도 딱 지정을 해 놓으니까 임산부가 없을 때도 그걸 비워놓고 가야 되느냐. 누구나 하루 생활을 하다 보면 피곤하고 빈자리가 있으면 앉아서 가다가 임산부가 오면은 비켜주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그 논의는 계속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광주 도시철도가 이렇게 이 사건이 이슈가 된 거는 임산부석이라고 하는 그곳에 음성 센서를 달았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지하철이라든지 도시철도 이렇게 타게 되면 임산부석은 좀 티가 나죠. 바닥에 아주 커다랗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임산부석이다 이렇게 써 있고, 또 의자도 핑크색으로 된 데가 있고, 그 뒷 벽면에 하트, 이렇게 하트가 핑크색으로 커다랗게 붙어 있어서 사실 웬만하면 그 자리에 앉아서 가는 게 참 불편한 그런 자리입니다. 임산부가 없다 하더라도 이렇게 고정을 해 놓았는데, 광주시에서는 거기에 더해서 사람이 그 자리에 앉으면 보니까 그 뒤쪽에 이 센서가 있는 것 같은데 음성으로 방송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임산부 배려석에 앉으셨습니다. 임산부가 아니시라면 자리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방송이 나오는 것이죠. 이게 실시되면서 그 자리에 앉았던 사람으로서는 정말 그 구정물을 덮어쓰거나 더 뜨거운 물을 덮어쓴 것처럼 아주 망신스러운 그런 경험을 했다. 그게 또 SNS라든지 또 그걸 다시 옮겨 적은 기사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이제 그 소식이 닿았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광주시 측의 반응, 거기에 보면 주로 여성들의 반응으로 보입니다. 그 내용상 그 자리에 앉았던 남자가 이렇게 음성 방송이 나오니까 당황하더니 허겁지겁 도망쳤다. 그 사람 심정이 어떨지 알 수 있죠. 또 남자가 앉자마자 음성이 나왔고 사람들의 시선이 확 쏠렸다. 이게 먼저일 겁니다. 그러니까 맘카페 등에서는 그거 참 잘됐다, 좋다, 이런 반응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 자리에 앉은 사람이 남자든 누구든 임산부가 아닌 사람이 앉았을 때 이번에 이런 일을 겪은 것이죠. 그러니 아, 그 사람 참 민망했겠다. 아유, 딱하다. 우리가 이렇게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뉴스에서 소개한 맘카페라든지 커뮤니티 반응은 이제 주로 남자가 앉았다 이러면서 아주 고소하다, 그렇게 된통 당해서 잘 됐다, 이런 반응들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임산부가 아니면서 모르는 척 앉아있던 사람들이 불편했는데 잘 됐다. 또 임산부가 와도 양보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는데 좋은 것 같다. 이런 반응들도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좀 유의할 것은 임산부가 왔을 때 안 비켜준 사람 이야기가 요 인터뷰 내용이고, 이번에 이 센서를 달고 있었던 해프닝, 이거는 임산부가 왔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무조건 앉으면 그 방송이 나오는 것이니까. 그래 여기에서 우리가 좀 주목할 것은 이런 식으로 그 벌겋게 바닥에 다 칠해놓은 그런 방식도 그렇고, 그건 우리가 익히 봐왔는데, 이제 자리에 앉으면 그 음성으로 방송을 해가지고 당신이 임산부냐 아니냐, 아니면 일어나라 이렇게 방송을 하고, 방송이 나오면 사람들이 모두 그 사람을 확 쳐다보면서 저 사람이 임산부일까를 살피겠죠. 이게 만일 남자가 아니라면 이제 이런 방식으로 임산부석을 지키겠다 하는 이제 광주의 의지가 보이는데, 사람들은 별 불평은 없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저 정도까지, 내가 저 사람 입장이면 참 곤란하겠네. 좀 은근히 속으로 좀 기분도 나쁘겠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 좀 앉은 것이 그렇게 악한 사람이라든지 뭐 그런 일을 당해도 싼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말할 수는 좀 그러기는 어렵죠. 임산부가 있었는데 안 비켜주다 줬다 뭐 이런 게 이제 보충이 되면은 우리가 좀 맘 편하게 이런 이야기를 할 텐데, 그래 어떻든 그런 방식이 좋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통제에 이렇게 고분고분 순응을 하는구나, 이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 지하철의 임산부석이라고 하는 것은 수도권에도 이게 다 설치가 돼 있고 부산에도 있는데, 부산은 광주하고 좀 사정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부산에서는 핑크라이트 제도, 핑크라이트 시스템, 그 말이 핑크색 불 이렇게 되겠죠. 이런 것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이제 그 비교할 수 있는 자료만 이야기를 하자면 부산 지하철 중에 1호선과 3호선 요 두 군데는 2017년부터 이 핑크라이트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순서를 잘 보십시오. 지하철에 임산부가 탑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지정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임산부가 타고 이 임산부한테는 열쇠고리 모양으로 그 무선 그 발신기가 달린 목걸이 줄 같이 뭐 이런 이제 버튼을 준다는 것이죠, 사전에. 그래서 본인이 버튼을 누릅니다, 임산부가.
그리고 그 임산부석에 2m 거리 이내까지 접근을 하게 되면 지하철 그에 설치되어 있던 핑크색 불이 켜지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음성 방송이 나옵니다. 임산부가 탑승했으니 자리를 양보해달라, 이런 음성 방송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게 부산의 방식입니다. 그러면은 광주에 이번에 한 그 음성 센서 이거하고 부산의 핑크라이트라고 하는 이 두 개는 유지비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날 것인가? 광주 같은 경우는 임산부에게 무엇을 줄 필요가 없죠. 무조건 그 자리만 지키면 되니까. 그래서 아마도 지하철 내의 설비, 그 음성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공중화장실 같은데 사람이 들어오면 불이 켜진다든지, 사람이 거기 변기에 앉으면 물이 나온다든지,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센서가 있는데, 그 음성 센서가 의자에 사람이 앉으면 작동되는 아주 단순한 것이어서 그 유지비는 많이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산의 경우는 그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가 이미 나와 있죠. 부산 1호선하고 3호선에만 이 설치 비용이 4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수 유지 비용은 이게 계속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되다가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3개월마다 500만 원씩 들어가는 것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광주 방식이 부산 방식보다 돈은 좀 절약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그 지하철을, 그 도시철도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통제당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죠. 그러면 이 통제의 세기, 통제의 강도는 어떨까? 이걸 봅시다. 광주 같은 경우에는 도시철도 안에 임산부가 있든 말든 상관없이 임산부석은 무조건 비워둬야 합니다. 그렇게 되죠. 모든 승객이, 임산부 아닌 모든 승객이 항상 통제되는 시스템입니다. 임산부가 없어도 모든 승객은 그 자리를 반드시 비워놔야 되고 이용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한 칸에 두 자리씩은 임산부가 없을 때는 그냥 빈 채로 다니게 돼 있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 한 번 갈 때 열차에서 8자리가 이렇게 된다.
아무튼 모든 사람이 항상 통제된다. 이거는 아주 강한 통제가 되겠습니다. 부산은 어떤가? 그 지하철 임산부석 앞에 임산부가 있어야 합니다. 임산부가 없을 때는 이 불이 켜진다든지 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임산부가 있어도 본인이 그 자리에 앉겠다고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냥 또 어떨 때는 서서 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본인이, 임산부 본인이 내가 이 자리에 앉겠다. 이게 바로 버튼을 누르는 그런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앉았던 사람은 자리를 비워주면 되는데 사실은 불도 켜지고 음성 방송도 나오니까 아, 임산부를 딱 봤을 때 본인이 먼저 일어나는 이제 이런 일이 진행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서로 좋을 것이고 그게 안 됐다 하면은 뭐 음성 방송 나왔을 때 비켜준다. 그럴 때 조금 민망은 할 겁니다. 그러나 임산부가 없을 때는 쓸 수 있다. 이렇게 봐야 하겠죠. 바로 이 부분이 임산부석을 설치할 때 사람들이 그 의견을 제시했던 부분입니다. 임산부인지 알아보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그런 경우에 이렇게 버튼을 누를 수 있게 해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임산부가 없을 때는 모든 승객이 이용할 수 있다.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그러면 서울이나 수도권도 그 부산처럼 핑크라이트 시스템을 채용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거 왜 안 하느냐, 이렇게 이제 불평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스템상 곤란하다. 이게 지금 그 나온 결론이죠. 서울 수도권은 하루 동안 지하철 승객이 750만 명이 넘습니다. 이렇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이런 경우에 그 부산과 같이 그 버튼을 작동할 수 있는 그 기기를 주고 또 그걸 읽어내면서 운영을 하게 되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 겁니다. 예산 부담이 너무 크다. 이런 답이 지하철 공사 쪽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도 부산도 마찬가지라고 할 것인데, 이러면 그 소위 사회적 갈등이 없는 것은 아니죠. 상당히 속으로는 임산부를 보호하고자 하는 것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이런 게 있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뭔가 좀 미흡하다. 이게 양쪽을 다 같이 생각하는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 운영상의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을 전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임산부석의 지원이 필요한 사람, 그 지하철 붐비는 시간에 지하철을 이용하지 않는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빼고 꼭 그 출퇴근 시간, 붐비는 시간, 빈자리가 거의 없는 이런 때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임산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출퇴근하는 사람이 대표적이겠죠. 병원을 간다든지 이런 임산부들에게 그런 식의 어떤 외출을 한 데 대해서 본인들이 밝히면은 이거를 택시비를 돌려주는 방식. 그러면 편하게 택시를 타고 갈 수 있으니까 이 시설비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임산부로서 더 편하고 제대로 된 지원이 되지 않겠는가, 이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래도 임산부가 줄어들고 있다고 항상 외치는 게 이런 지자체, 행정청 그런 데니까 아마 합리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거는 현실적인 문제고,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자유의 통제, 개인의 그 생활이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통제를 받는다는 부분을 우리가 어디까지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항상 이 경계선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앞에서 예로 든 광주와 부산 이 양측은 그 인식, 그 철학이 어찌 보면 극에서 극이다 이렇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산의 경우에는 개인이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그 단계가 좀 보장되어 있죠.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광주는 그게 아니죠. 자리에 앉으면 안 되고 일단 앉기만 하면 극한의 모든 사람이 다 보는 가운데 이제 망신을 주면서 임산부석을 비워라 이렇게 강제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우리가 이런 일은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 같은 데서 그 도난방지기가 설치되어 있죠. 그런데 그때 경보음이 울려서 이렇게 보면 도난 사건이 아니고 거기에 있는 센서가 오작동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계산원이 잠금 장치를 풀어놔야 되는데 그걸 안 해서 경보가 울릴 때 우리가 보는 경보 울리는 장면은 그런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랬을 때 당사자가 얼마나 당혹스러워 하는지, 또 주위에서 다 쳐다보고 또 본인이 속으로는 뭐 실수를 하는데 도리도 없지만 굉장히 불쾌하고 이 사람이 모든 사람이 주시되는 이런 위치에 있었다는 건 지울래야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 그런 걸 보면 그 시민들이 그런 일을 겪으면 일종의 어떤 그 충격파가 계속 좀 가겠구나. 그게 그렇게 나쁜 짓도 아니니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광주에서 하는 방식은 그냥 앉으면은 벨이 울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거기다 막 방송을 해대니까. 지금 뉴스에선 다루지 않지만 거기에 남자가 앉았다고 하면 후다닥 일어나서 도망갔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나이 든 여성이 앉았다, 아니면 여자가 앉았다 그러면 그 칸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쳐다보면서 저 사람 임산부일까? 이러고 몸을 훑어보겠죠. 분명히 이거는 생각보다 눈길이 먼저 갑니다. 이제 이렇게 되고 있다. 이런 상황을 생각하지 않았는가. 그런데 뭐 보도에 따르면 좋다 좋다 하니까 이제 우리로서는 뭔가 비었다, 뭔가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런 결국은 잘못했으니까 망신을 당해도 된다고 하면 할 말은 없는데 과연 그게 그래도 되는 것인가? 우리는 이것도 고민해 봐야 하는 겁니다. 중세 게르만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 지역에서 결국은 인민이, 대중이 어떤 정해놓은 자기들과 다른 어떤 행동을 한 사람을 이런 식으로 망신주기, 벌을 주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보니까 전라남도 지방에도 화지계라고 하는 그런 풍습이 있다. 한국 민족문화 대백과에 보면 이거를 조리돌림이라고 하는 것과 같은 종류다 이렇게 풀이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공동체, 그 같이 사는 이웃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이 정해놓은 어떤 규칙, 이걸 지키지 않은, 이거는 국가의 형벌은 아니고 그 지키지 않은 사람 등에 북을 달아놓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런 이런 짓을 했습니다 하는 걸 써서 걸고, 그리고 그 북을 두드리면서 동네를 끌고 다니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알리는 겁니다. 이렇게 창피를 줘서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는 사회 제재의 한 방법이다. 이거 더 가까운 데는 중국이죠. 시진핑이 있는 그 중국, 예전에 공산당에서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 유복한 사람들 끌어내다가 목에다가 이렇게 팻말을 걸어서 무슨 무슨 죄 이런 거 걸어가지고 길거리에 끌고 다니고 결국은 이 사람들은 처형되고 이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망신주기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종류다. 이게 집단 강제의 하나입니다. 아무리 목적이 좋다 하더라도. 더구나 지금 광주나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공공기관 이런 데서 이런 그 집단 강제를 하고 있죠. 좋은 뜻으로. 좋은 뜻으로는 그 시민이 이런 일을 겪어도 되는 것인가? 모든 사람이 아, 저기 가면은 우리 저런 일을 당하게 돼 하면서 항상 그 부분에 마음을 쓰고 긴장해서 지내야 하는가? 이거는 양보나 배려하고는 다른 차원이죠. 처벌입니다. 게다가 시민들이 아, 그거 좋다. 그렇게 하면 임산부석을 온전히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찬성을 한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집단주의라는 게 점점 더 자리를 잡게 된다. 이런 심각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가 허약해진다. 우리는 어떤 좋은 일을 위해서, 세상의 범죄를 없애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항상 검색하고 이동하는 것을 다 감시하면 범죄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 그런 세상은 우리가 생각했던 행복한 세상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지도 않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자발적으로 해야 하고 그 자발적인 인식이 강제하는 것이 필요 없을 정도까지 올라와야 하는데, 지금 점점 더 많은 기술이 발달하고 센서도 그 중에 하나고 추적을 한다든지 또 현장을 찍어서 기록을 한다든지 길거리에서도 막 녹음을 한다든지, 그게 코로나19 검색대가 설치되면서 이제는 더 많이 생겨났는데, 이런 식으로 집단 강제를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이 조금 그냥 피하지 뭐. 지금 여기에서 그럴 겁니다. 나는 저런 일 당하지 말아야지, 피하지. 근데 그 자리는, 임산부석은 임산부를 위해서 항상 비워놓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임산부와 임산부가 아닌 사람은 벽이 생기는 겁니다. 임산부가 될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 자리는 이제 꿈에도 앉을 수 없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운명적으로. 바로 이와 같은, 우리가 임산부를 생각해서 이렇게 한다. 아니면 다른 누구를, 장애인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이라든지 청년을 위해서 이거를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강제로 갔을 때, 더구나 행정기관이나 공공기관이 나서서 기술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이렇게 하게 됐을 때 이게 한 건에 그치지 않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매번 그 국민 한 명 한 명이 동의해주는 절차를 거쳐야 하고, 본인이 동의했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을 지고 그 약속을 지키는 절차를 거쳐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자체라든지 이런 데서 걸핏하면 위에서 CCTV 설치해 놓고 밖에서 보고 증거 잡겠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게 우리나라를 점점 자유민주주의에서 멀게 만들고 국민이 그럴 때마다 그냥 백기를 들고 뒤로 물러나게 되는 허약한 존재가 되는 이런 현실, 우리 국민은 더 강해져야 하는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바를 밝히고 자기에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에게 통제를 가하면 그거 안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